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칠 일 지지통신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 오조엔, 반도체 호조로 사십 퍼센트 늘어 한국 삼성입니다. 삼성전자가 사상 최대의 매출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이 대폭 증가했다는 소식이 일본에 전해졌는데요. 자국을 대표하는 회사들과 비교도 되지 않는 실적에 일본 누리꾼들이 흥미로운 반응을 보이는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 삼성전자가 칠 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통기 결산에 의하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해 오십일조 오천칠백억 원, 약 오조 엔으로 나타났다. 연합뉴스에 의하면 반도체 부문이 예상 이상으로 호조였고 스마트폰도 순풍을 탔다. 매출액은 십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백칠십구조 사백억 원으로 연합뉴스에 의하면 과거 최고치다. 이것이 현실이다. 일본인과 일본 기업은 현실과 마주하고 반성할 점은 반성하고 본받을 점은 본받지 않으면 내일은 없다. 대단하다. 일본 가전 메이커가 한 덩어리가 되어도 이길 수 없는 규모가 되었네. 반도체라니 나라의 지원 차이가 크다. 사실 삼성에 맞설 일본 기업은 찾아보기 힘들다. 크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얼마 전 카메라점에 갔는데 티비 코너에서 제일 눈에 띄는 구역, 즉 엘리베이터 올라가서 바로 눈앞의 구역은 엘지전자 티비만 놓여 있었다. 소니와 파나소닉의 텔레비전은 구석에 전시하고 있었다. 그런 판매 전략만 봐도 일본은 지고 있다. 계속 지고 있는 이미지인 일본의 전자제품이 다시 부상하는 일은 향후 있을까? 삼성은 전속력으로 삼십 년 이상 걸려 여기까지 성장해 일본의 메이커와의 차이를 넘었다는 것이므로 삼성의 지금 성장 속도에 한층 더 효율적인 성장 전략을 통해서만 삼십 년 후에 간신히 따라잡을 수 있다는 것이다. 뭐 무리야. 이제 반도체에서 이기는 건 무리야. 지지통신은 이 짧은 기사에서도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라고 두 번이나 확인했다. 지지통신은 연합뉴스 기사를 신용하지 않는다는 말인가?
일본은 도대체 언제쯤 전략물자 수출을 중단시킬까? 확실히 일본은 꽤 싼 가격으로 제공하고 있어서 한국에 농락당하고 있는 구조다. 북한 미사일도 계속 순조롭게 발사되고 있으니 이쯤에서 대남 거래를 중단해야 한다. 삼성 대단하네요. 오조 엔이나 이익을 낼 수 있는 단일 기업은 일본에는 없지요. 한국인들이 삼성을 자랑하는 이유를 잘 알 수 있어요. 일본은행이 삼성에 많은 융자를 주고 있는 것 같은데 회수할 수 있을 것 같아 안심이 되는군요. 티에스엠씨와 삼성은 설비 투자에 연간 이조 엔 이상이나 씁니다. 반도체 최첨단 공장은 엄청난 돈이 들고 가동되면 독점에 가까운 상태로 벌 수 있거든요. 반도체라는 것은 고위험 제품인데 그 위험은 누가 부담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기업이 위험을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이익을 내지 않으면 반도체 신규 투자에 돈을 쓸 수 없을 것이다. 여기에다 미중의 정치적 갈등으로 소재와 부자재 조달도 쉽지 않은 상황. 이 정도 이익이 있다고 해도 계속 자전거 조업일 뿐이다. 경영이 꽤나 힘들 것이라고 생각한다. 반면 일본 기업들은 그 정치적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버텼다고 할 수 있다. 기사에 쓸 거면 영업이익이 아니라 경상이익을 써야죠. 경상이익과 순이익을 알 수 없으면 경영 상태는 파악할 수 없습니다. 수출 최고액이라면서 사실은 적자라는 기사도 나섰죠. 결국 현 시점에서 환율 일 달러에 천이백 원도 넘었죠. 이래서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외화를 모으기 위한 선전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게 됩니다. 정곡을 찌르는 말을 해서 미안합니다. 이젠 일본 기업 중에는 내부 유보 획득을 자랑하는 회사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선진국 직함은 벗는 것이 좋겠어요. 삼성에는 반도체로만 괴롭혔을 뿐 제삼의 영역은 놔뒀기 때문에 전혀 당해낼 수 없는 거죠. 해외 기업의 영업이익을 알리기 전에 일본 기업이 어떤지 먼저 전해야 한다. 아무튼 일본 인구의 반밖에 안 되는 한국의 기업이 소니의 네 배의 이익을 내는 것은 굉장하다. 환율이 더 올라서 돈을 더 번다. 삼성이 돈 벌었다고 국민이 잘 사는 건 아닙니다. 미즈호 은행 빚을 제대로 갚으세요. 일조 엔 이익을 낸 소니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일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오조 엔 대박이다. 도요타의 두 배, 소니의 네 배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반도체 산업을 쇠퇴시킨 도시바, 엔이씨, 후지츠, 파나소닉, 미쓰비시, 히타치 이들 회사의 경영진은 정말 무능했구나.
일본 기업의 해외 판매는 서툴다. 정말 열받는군. 한국과 같은 영업력이란 일본인에게는 없는가? 아이돌도 그렇지만 모든 분야에서 일본 것은 일본 국내에서만 팔리면 된다며 만족해 한다. 평생 쇄국이나 해라. 어머나, 내두익분들 얼굴이 빨개졌잖아. 한국에 일본이 뒤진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거지. 숫자를 조작하고 있다는 사람까지 나와서 웃지 않을 수 없다. 일본이 통계를 몇 년째 주무르는 삼류 국가라고 해서 다른 나라도 그런다고는 믿지 않는 게 좋다. 삼성은 한국 지디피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벌어들이고 있다. 삼성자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 자본이다. 엘지 현대도 오십 퍼센트가 그렇고 민간은행은 칠십, 팔십 퍼센트가 외자다. 그래서 대부분의 순이익은 외국으로 흘러간다. 보수 인사 여러분, 언제쯤 한국 경제의 붕괴를 볼 수 있을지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뭔가 여기에 코멘트하는 분들 모두 분해서 부들부들하고 있는 것이 전해지지만 열심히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는 것이 보여서 웃긴다. 깔봤던 한국 기업이 소니의 다섯 배, 도요타의 이 점 오 배를 벌고 있으니까 그럴 리가 없어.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 삼성, 한국에 있기는 하지만 초글로벌 기업이다. 한국인의 허영심은 충족되지만 주주들이 외국인임으로 빠져나가는 구조다. 일본이 소멸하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또 일본에서 이런 기사냐? 일본도 밝은 화제를 원해. 지지통신은 좋은 화제를 내라. 돌쇠 한마디. 지금까지의 반응들에 비하면 이 정도면 많이 수그러진 거죠. 그들이 오랜 기간 망하길 기대했지만 이젠 넘사벽이 된 걸 인정하는 모양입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